구십 세에도 등허리 꼿꼿 습관 세 가지. 허리 등 굽으면 나이 들어 더 빨리 늙습니다. 호흡도 약해지고 소화도 잘 안 되죠. 자신감까지 무너집니다. 근데 여러분들 간단한 습관만 지켜도 구십 세 넘어도 등허리 꼿꼿하게 살 수 있어요. 지금 알려드리는 세 가지 습관 꼭 지키세요. 네잎클로버를 두 번 누르면 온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해집니다. 첫째, 벽에 기대서 자세 교정하기. 뒤통수, 어깨, 허리, 엉덩이, 발 뒤꿈치를 벽에 모두 붙이고 서보세요. 이때 턱은 살짝 당겨야 목과 허리까지 곧아집니다. 하루 일 분만 해도 자세가 무너지는 걸 막아줘요. 둘째, 가슴 활짝 열고 어깨 젖히기. 두 손을 등 뒤에서 깍지 끼고 가슴을 앞으로 쭉 내밀어 보세요. 어깨가 뒤로 젖혀지면서 굽은 등이 펴지고 허리 근육까지 같이 늘어나서 시원합니다. 앉아서도 할 수 있어 언제든 쉽게 할 수 있죠. 셋째, 팔 크게 흔들며 십 분 걷기. 걷기는 허리뿐 아니라 등까지 바로 세워줍니다. 특히 팔을 앞뒤로 크게 흔들면 척추 주변 근육이 강화돼서 구십 세가 넘어도 등허리 곧게 유지할 수 있어요. 집 근처를 돌기만 해도 충분합니다.